안녕하세요. 종이 이모예요. 오늘은 지갑을 접을 거예요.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합니다. 그럼 준비되셨나요? 우선 네모를 한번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여기서 한 번 더 네모를 접었다가 펼쳐주세요. 이렇게 펼쳐주셨으면 이제 여기 선에 맞춰서 반을 접을 거예요. 이렇게 되셨으면 이제 여기서 세모를 한번 접어줄 건데요. 이렇게. 그 다음 여기서 펼쳐서 세모 접은 거에 맞춰서 가운데를 펼친 다음에 바깥쪽으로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뒤집어서 여기 이 바깥쪽에 있는 거를 안쪽으로 접어주세요. 그럼 여기 접어주셨으면 여기서 세모를 한번 접어줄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뒤집어서 똑같이 세모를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여기서 살짝 이 정도만, 이 정도만 남겨놓고 위로 접어주세요.
그 다음 여기서 한 번 더 이번엔 이쪽 선에 맞춰서 이쪽 선에 맞춰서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그리고 뒷부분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
자, 이렇게 지갑이 완성되었습니다. 궁금한 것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